안녕하세요, 소다맘입니다. 오늘은 분갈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사온 아이들 한번 분갈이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봤고요. 이 아이들 예쁘게 한번 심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여기 불새부터, 이 불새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아이예요. 제가 다육이 중에 첫 정을 드린 아이는 집시고요. 창 중에서 첫 정을 드린 아이는 요 불새예요. 제가 이 불새를 너무너무 사고 싶어서 이렇게 가슴앓이 하다가 사서 키웠는데요. 그래서 정이 많이 들었던 아이기 때문에 올 여름에 가고 나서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그래서 드렸고요. 요 아이 이제 한번 다시 잘 키워보고요. 요번에 간 아이처럼 그렇게 안 보내고 예쁘게 한번 키워보도록 할게요. 저의 소중한 불새 다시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불새 분갈이 했고요. 이 아이는 골드젤리고요. 얘는 상토에 심겨져 있네요. 상토와 뭐죠? 얘는 이렇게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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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이고. 상토랑 펄라이트에 심겨져 있고요. 물을 먹었나 봐요. 물이 빵빵해서 잎장 하나 부러졌네요. 이거 어떡하지? 아이고, 아까워라. 잡았는데 힘없이 부러지네요. 너무 짱짱해서 그런가 본데. 골드젤리 얼굴 너무 예쁘죠? 이제 요 정야를 한번 합식해 보도록 할게요. 쪼꼬미 정야 모아 심기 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정야 심었고요. 홍화장도 심어 보도록 할게요.
이렇게 분갈이 해줘 봤고요. 요 아이는 홍화장이고요. 예쁘게 잘 키워서 예뻐지는 모습 다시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. 이 아이는 홍화장 분갈이 한 거고요. 어떻게 잘 어울릴지 모르겠어요. 거의 외두나 이런 아이들만 심어봐서 이렇게 합식이나 이런 것들은 처음인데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많이 안 해봤어요. 이렇게 정야도 한번 심어봤고요. 골드젤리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약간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도 해줬고요. 불새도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아이들 모두 분갈이 해줬고요. 이 아이들 잘 키워서 죽이지 않고 잘 키워서 예뻐지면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
감사합니다. 봐주셔서. 예쁘죠? 골드젤리. 요 아이.